나이 들어 가장 크게 후회한 것, 돈이 아니었습니다. 병원 대기실에서 들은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지난달 정기검진을 받으러 병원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대기실에서 옆자리에 앉은 70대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젊을 때는 돈만 벌면 다 해결될 줄 알았는데 정작 나이 들고 보니 돈으론 살 수 없는 게 참 많더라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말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과 보건복지부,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공동으로 실시한 대규모 조사에서 60대 이상 어르신 1247명에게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것을 물어봤습니다. 그 결과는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뒤집는 것이었습니다. 5위부터 차근차근 들어보시겠습니다. 5위 언젠가는. 그 언젠가가 오지 않았다. 끝내 하지 못한 일들의 아쉬움. 다섯 번째 후회는 하고 싶은 일을 끝내 미룬 것이었습니다. 언젠가 하겠지라는 미룸이 결국 기회 상실로 이어진 경우들입니다. 77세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젊을 때부터 피아노를 배우고 싶었어요. 그런데 아이들 키우느라, 살림하느라, 시어머니 모시느라 계속 미뤘죠. 나중에 여유 생기면 배우자 했는데 정작 여유가 생긴 지금은 손가락도 잘 안 돌아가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아요. 가장 많이 들려오는 아쉬운 이야기들. 조사 과정에서 가장 자주 들려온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몸이 아프기 전까지는 시간이 무한히 있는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70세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40대 때부터 은퇴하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계획을 세웠어요. 그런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 체력이 예전 같지 않더라고요. 젊을 때는 몸이 따라줄 때 해야 하는 건데 그걸 몰랐어요. 또 다른 할머니는 이런 후회를 털어놨습니다. 친구들과 나중에 우리 같이 이런 것도 해보자 저런 것도 해보자 하면서 계획만 세웠어요. 그런데 세월이 지나니 친구들이 하나둘 아프거나 돌아가시고 혼자서는 할 수가 없더라고요. 함께할 사람이 있을 때 해야 하는 거였는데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며 깨닫게 되는 것은 지금이라는 시간의 소중함입니다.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젊을 때는 시간이 무한정 있는 줄 알았는데 정작 여유가 생겼을 때는 할 수 있는 것들이 제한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은 것들. 하지만 희망적인 것은 많은 어르신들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라는 마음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71세에 처음 스마트폰을 배워 손자들과 영상통화를 하게 된 할아버지, 68세에 처음 그림을 시작해 개인전까지 연 할머니, 74세에 자원봉사를 시작해 새로운 보람을 찾은 할아버지. 이분들의 공통점은 늦었다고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4위 따뜻한 말 한마디가 그렇게 어려웠나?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소홀했던 마음. 네 번째 후회는 배우자에게 더 따뜻하게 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노년 부부 상담 사례에서 이런 아쉬움이 빈번하게 등장합니다. 69세 할아버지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결혼하고 40년 넘게 살면서 아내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고맙다는 말도 잘 안 하고 당연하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작년에 아내가 큰 수술을 받게 됐을 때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이 사람이 내 곁에 없으면 어떻게 살지? 그때부터 조금씩 표현하려고 노력하는데 왜 이렇게 어색한지. 부부가 함께 늙어가는 행복. 실제로 노년기 부부관계 연구에서는 서로에게 따뜻한 말과 관심을 표현하는 부부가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훨씬 높은 행복감을 보인다고 나타났습니다. 73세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젊을 때는 서로 바빠서 대화할 시간도 없었고 아이들 키우느라 정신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둘이 남았잖아요. 서로 말을 안 하고 살면 하루 종일 조용해요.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면 잘 잤어? 부터 시작해서 오늘 뭐 할까? 점심 뭐 먹을까? 이런 사소한 대화라도 많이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더 따뜻해지더라고요. 늦었지만 시작할 수 있는 변화. 다행히 이런 후회를 하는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지금이라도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잘 잤어? 라고 안부 묻기. 함께 산책하며 대화하기. 작은 선물이라도 주고받기. 고마워, 미안해, 사랑해 표현하기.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처럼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남은 시간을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3위 돈보다 경험을 소중히 할 걸. 통장 잔고보다 소중한 것들. 세 번째 후회는 돈보다 경험을 소중히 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연구에 따르면 돈보다 함께한 추억이 오래 남는다는 응답이 61.3%를 차지했습니다. 75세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돈 모으는 데만 신경 썼어요. 친구들이 여행 가자고 해도 돈 아깝다. 취미 생활 하자고 해도 돈 들어간다. 그래서 통장에는 돈이 좀 모였죠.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돈으로 뭘 할 수 있겠어요? 몸도 아프고 친구들도 많이 돌아가시고 젊을 때 친구들과 여행이라도 더 다닐 걸 그래요. 경험이 만드는 진짜 행복. 흥미로운 것은 경험에 투자한 어르신들과 그렇지 않은 어르신들의 현재 만족도에 큰 차이가 있다는 점입니다. 젊은 시절 다양한 경험을 쌓은 어르신들은 더 많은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 넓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적극성을 보입니다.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반면 돈만 모으는 데 집중했던 어르신들은 이야기할 거리가 한정적입니다. 인간관계가 좁습니다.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합니다. 상대적으로 무료함을 많이 느낍니다. 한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손자들이 놀러와도 할 이야기가 별로 없어요. 평생 집과 직장만 오갔으니까. 그런데 옆집 할머니는 젊을 때 이것저것 많이 해보셨던 분인데 손자들이 그 할머니 이야기 듣는 걸 더 좋아해요. 2위 가족과 함께한 시간이 너무 적었다. 일에만 매달린 세월의 아쉬움. 두 번째로 큰 후회는 가족과의 시간 부족이었습니다. 전체 응답자의 68.7%가 이를 선택했습니다. 72세 할아버지의 고백입니다. 젊을 때는 가족을 위해서 돈을 벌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주말에도 일하고 야근하고 출장 다니고 아이들 운동회도 못 가고 가족여행도 미루고 그때는 나중에 돈 더 벌면 더 좋은 걸 해주지 했는데 막상 아이들이 다 커서 독립하고 나니까 함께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손자들과도 친하지 않고 참 허전해요. 함께한 시간만이 남기는 진짜 추억. 보건복지부 조사에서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가족과 더 많은 대화와 여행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돈으로 사줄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함께 보낸 시간, 나눈 대화, 만든 추억, 이런 건 돈으로도 못 사죠. 실제로 성인 자녀들과의 관계 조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녀들은 부모가 사준 비싼 선물보다 함께 보낸 시간을 더 소중하게 기억한다고 답했습니다. 어느 할머니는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딸이 어렸을 때 엄마 같이 영화 보러 가자고 했는데 나는 집안일 해야 한다고 했어요. 나중에 가자고 했는데 그 나중이 결국 오지 않더라고요. 딸이 커서는 친구들하고만 다니게 되고 지금 생각해보면 설거지는 나중에 해도 되는 거였는데 말이에요. 1위 몸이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면. 젊을 때는 몰랐던 건강의 진짜 가치. 조사 결과 1위를 차지한 것은 젊을 때 운동과 건강검진을 소홀히 한 것이었습니다. 전체 응답자의 73.2%가 이를 가장 큰 후회로 꼽았습니다. 68세 이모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30대, 40대 때는 밤새워 일해도 괜찮았어요. 술 마시고 담배 피우고 야식 먹고 그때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죠. 건강검진 받으라고 해도 아직 젊은데 뭘 하면서 미뤘고요. 그런데 60 넘어서니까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혈압약도 먹어야 하고 젊을 때 운동 좀 하고 검진 좀 받을 걸 그래요. 작은 습관이 만드는 큰 차이. 실제로 의학 전문가들은 40대부터 시작되는 건강관리가 노년의 삶의 질을 좌우한다고 말합니다. 특히 근력 운동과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노년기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하지만 젊을 때는 이런 말들이 그저 잔소리처럼 들리죠. 지금 아프지 않으니까, 지금 괜찮으니까 계속 미루게 됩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아쉬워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루 30분이라도 걷기를 꾸준히 했더라면, 1년에 한 번이라도 종합검진을 받았더라면, 이런 작은 실천들이 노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은 이제서야 깨닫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선택. 후회하지 않을 오늘을 만들기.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건강은 지금부터입니다. 매일 30분 이상 걷기. 연 1회 종합건강검진 받기. 금주, 금연하기. 규칙적인 수면 패턴 유지하기. 둘째, 가족과의 시간은 지금이 가장 소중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늘리기. 진솔한 대화 나누기. 함께 여행이나 추억 만들기. 서로에게 관심과 사랑 표현하기. 셋째, 경험에 투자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 갖기. 의미 있는 여행이나 활동하기. 자신만의 취미 생활 만들기. 넷째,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더 따뜻하게.
배우자나 가족에게 고마운 마음 표현하기. 작은 관심과 배려 보이기. 함께 대화하는 시간 갖기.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하기. 다섯째, 미루지 말고 지금 시작하기. 하고 싶었던 일 목록 만들기. 작은 것부터라도 실행하기. 언젠가를 오늘로 바꾸기. 완벽하지 않아도 시작하는 용기 갖기. 어르신들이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 조사에 참여한 어르신들께서 젊은 세대에게 전하고 싶다고 하신 말씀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에요. 건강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사는 것. 그게 진짜 행복이에요. 나이 들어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미루지 마세요. 특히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이런 건 내일 하려고 하지 말고 오늘 하세요. 완벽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준비가 다 될 때까지 기다리다 보면 기회가 다 지나가 버려요. 지금 시작하세요. 오늘 당신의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신가요? 건강을 위해 미뤄뒀던 운동을 오늘부터라도 시작해 보시겠어요? 가족에게 오랫동안 하지 못했던 말들을 오늘 해보시겠어요? 계속 미뤄왔던 그 일을 이번 주말에라도 시작해 보시겠어요? 어르신들의 후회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지금이 가장 젊은 순간이고 지금이 변화를 시작할 가장 좋은 때라는 것입니다. 60년, 70년을 살아온 분들의 진솔한 이야기에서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후회가 아닌 지혜입니다. 그분들이 그때 알았더라면이라고 하시는 그 깨달음을 우리는 지금 알았으니까요. 오늘부터라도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시작해 보는 건 어떨까요?